안녕하세요. 밥아저씨의 노드 구축편. 오늘 할 거는 바로 Hemi 네트워크입니다. Hemi 네트워크는 천오백만 달러를 투자를 유치받았고, 그리고 메이저한 backer들한테 투자를 받았습니다. 뭐 보시면 바이낸스 랩스 등등 되게 유명한 backer들이 붙어있죠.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바로 이 피오피라는 마이너를 만들 겁니다. 권장 스펙은 메모리 이 기가, 용량 오십 기가입니다. 오늘의 할 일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동화 스크립트를 실행해서 구축을 합니다. 구축을 하면 지갑이 나오게 되는데, 두 번째, 티비티씨를 받을 때 해당 지갑을 사용합니다. 세 번째, 자동화 스크립트를 다시 실행해서 실제로 마이너를 구동하면 됩니다. 스크립트를 다운받는 주소는 유튜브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오픈 카카오톡 채팅방이 있습니다. 해당 채팅방에 들어오면 누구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자동화 스크립트를 실행해 줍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install을 첫 번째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을 누르면 자동적으로 마이너가 설치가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지갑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첫 번째 이더리움 어드레스가 이제 이브이엠, 뭐 네트워크는 testnet, 그리고 뭐 개인키, public key, public key hash가 바로 비트코인 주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소 같은 경우에는 맨 위 상단에 있는 이더리움 어드레스하고, 그리고 아래 하단에 있는 그러니까 testnet 비티씨 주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고 다시 뭐 지갑의 주소나 개인키 주소를 보고 싶다고 하시면 이 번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private key 같은 경우에는 메타마스크에 미리 연동을 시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은 메타마스크 클릭해 주시고 계정 클릭, 아래 플러스 버튼 클릭, 그리고 계정 가져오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개인키를 넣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지갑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티비티씨를 받으시면 됩니다. 티비티씨 같은 경우에는 디스코드에서 받으실 수 있는데, 디스코드의 주소는 유튜브 댓글에 남겨놓았습니다. 들어오시면 여기 faucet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채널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명령을 날리려면 티비티씨, 티비티씨 faucet이라고 하시고 어드레스 부분에 이 public key hash testnet 비티씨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엔터를 누르게 되면 바로 티비티씨를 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스크립트로 넘어와서 이번에는 삼 번 run miner를 실행해 줍니다. 이렇게 run miner를 실행하면 다시 지갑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뭐 무시하시고 수수료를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식 문서에는 오십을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오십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view log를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정상적으로 마이너가 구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Hemi 네트워크의 피오피 마이너를 구동하는 거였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유튜브 댓글을 확인하면 오픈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어, 들어와서 투자를 권유하는 게 아니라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건강한 채팅방을 지향하고 있으니까 모두 많이 들어와 주세요. 감사합니다.